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데이업 김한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 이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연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우리 여러분과 같이 말씀을 나눠볼 건데, 그 중에서도 우리 슈어소프트테크에 관련된 말씀을 나눠볼 겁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 콕콕 짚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슈어소프트테크 하면은 아마 떠오르는 딱 두 가지 키워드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원자력 관련된 키워드고요. 두 번째가 우리 이 자율주행이라는 키워드가 아마 떠오르실 겁니다. 자, 보셨을 때 지금 현재 우리 슈어소프트테크가 품고 있는 재료로는 이 체코 원전 관련된 요 이슈와 또 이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 요거 두 가지를 좀 대표적으로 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대표 키워드 중에서 일단은 이 체코 원전 관련된 테마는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여러분과 같이 이 자율주행 관련된 테마에 좀 중점적으로 포커스를 맞춰놓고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제가 우선 우리 여러분께 이 체코 원전 때문에 오늘 급등이 나온 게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일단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요, 한전산업이라는 종목의 차트예요. 보시면 종가 기준으로 약 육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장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체코 원전 수주 관련돼서 굉장히 좀 수급을 잘 받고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보실 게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입니다. 아, 굉장히 한전산업이라는 종목과 차트의 흐름이 아, 좀 많이 비슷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 우리기술이라는 종목 또한 약 사 점 오 퍼센트 종가 기준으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우리 슈어소프트테크 한번 볼까요? 슈어소프트테크를 보시면, 자, 종가 기준 이십일 점 팔구 퍼센트, 아, 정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동안 이렇게 역배열하고 있었던 이평선들 전부 다 뚫어주면서, 어, 가장 장기 이평선 중 하나인 이백사십일 선 위로, 어, 종가를 마무리를 해주었단 게 굉장히 고무적이죠. 그리고 슈어소프트테크뿐만 아니라 뭐 라이콤이나 뭐 네온테크, 에스오에스랩 등등등 이 자율주행 관련된 테마에 엮여있는 종목들이 오늘 다 전부 다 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과 같이 이 자율주행 관련된 테마에 좀 주요한 포커스를 두고 같이 말씀을 나눠볼 겁니다. 자, 우선은 간단하게 우리 슈어소프트 어, 테크의 이 대표 제품을 같이 한번 좀 보시면요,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왜 자율주행 테마와 이 체코 원전 관련된 테마에 엮여 있는지를 일단 한번 좀 짚어드리면, 일단 이 원자력 시스템 검증 관련된 요 기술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원자력 소프트웨어에 대한 단계적 시험을 통해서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대표적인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거에 이십이 년도 삼월 달에 미국의 뉴스케일이라는 기업과 같이 소형 모듈 원자로죠. 에스엠알 관련돼서 해외 소프트웨어 사업까지도 수주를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율주행 관련돼서는요, 이 미래기술 검증 솔루션이라는 그 타이틀 안에서 이 자율주행, 자, 기능 결함 시험 검증과 또 가상 주행 환경 내에서 자율주행차를 시험하기 위한 제품으로 개발 중인 제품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체코 원전과 이 자율주행 관련된 테마에 엮여 있다라고 간단하게만 체크를 하시고요. 요 두 가지 요쪽 사업 부문에서 꾸준히 매출까지도 발생을 시켜주고 있죠. 이 부분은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이시라면 다들 잘 알고 계시리라 사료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영상 본격적인 내용입니다. 보시면 오늘 날짜로 미국의 로이터 통신, 로이터 언론 이쪽에서 이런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언론 보도가 나왔어요. 이게 지금 무슨 내용이냐. 미국이 여러분들 중국 관련돼서 정말 여러 가지 이, 어, 제재를 하고 있다는 건 다들 잘 알고 계실 건데, 요거 따끈따끈하게 요번에 올라온 거거든요. 어떤 내용이냐면 미국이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칠 년도 이천이십칠 년식, 어, 요거부터 이천이십칠 년식 차량부터 connected 차량이라고 해가지고 자율주행 차량을 여러분들, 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중국 관련된 자율주행 차량 관련돼서 소프트웨어죠. 그리고 어, 차체를 만드는 하드웨어, 요거를 이제부터 아예 금지를 시켜버리겠다라는 언론 보도였습니다. 그래서 뭐 전 세계적으로 이 전기차 시장의 점유율을 엄청나게 좀 많이 차지를 하고 있는 이 중국산 요걸 아예 배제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이거와 관련된 국내, 어, 이런 기업들의 수혜를 예상하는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주가에 굉장히 좀 긍정적인 바람을 불어넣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또 가장 최근에 우리나라 국내 기업인 현대차가 구글 웨이모라는 기업과 차세대 로보택시 협업까지도, 어, 맺었다라는 이슈도 올라왔죠. 자, 보시면 구월 이십이일자로 올라온 이슈입니다. 현대자동차와 웨이모가 차세대 로보택시를 위해 협업에 나선다. 두 회사는 여러 차례 만나서 관련 논의를 진행하기도 했고요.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에 웨이모의 육 세대 자율주행 기술을 탑재한 자율주행차 제조를 아웃소싱할 것으로 전해졌다. 자, 근데 왜 이게 중요한 이슈냐면요. 이 구글의 웨이모라는 기업이 원래는 이 중국 자동차 제조업체인 이 지커와 같이 좀 협업을 맺을 예정이었는데 미국 정부에서 중국산 차량에 대한 백 퍼센트 관세 적용을 결정을 하면서 이렇게 방향을 선회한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어, 이제, 어, 이유 때문에 이 중국의 자동차 제조업체 지커라는 곳을 제치고 우리나라 국내 기업인 현대차가 수혜를 볼 가능성이 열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선 굉장히 긍정적인 보도자료가 두 가지가 연달아서 겹겹이로 지금 금상첨화로 올라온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다가올 빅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자율주행 관련돼서 바로 다음 달입니다. 시월 십일에 아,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자, 지금 보고 계신 게 로보택시거든요. 이 로보택시를 이제 발표를 할 거예요. 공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시월 십일 전까지 요 로보택시 공개 일정, 요 재료 가지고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도 자율주행 테마에 엮여있는 굉장히 다양한 종목들에도 수급이 들어왔다 나갔다, 즉 큰 변동성을 만들어줄 수 있는 굉장히 농후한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이 부분도 체크를 하시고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가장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최가 되었던 올인 서밋 이공이사라는 이런 컨퍼런스 연례 행사에 참여를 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말들을 남겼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인터뷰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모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자, 제가 어, 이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만 좀 과, 어, 발췌를 해왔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이 에이아이 관련돼서 거품론이 좀 일면서 이 투자자들로 하여금 굉장히 이 에이아이 관련된 불확실성들이 좀 야기가 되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이 에이아이 거품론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는 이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와 비교해서 실질적인 매출로 이어지지는 않고 있다는 점은 분명한 사실이다. 자, 근데 그러나 에이아이는 내가 지금껏 살아오며 봐온 그 어떠한 기술보다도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에이아이 거품론에 관련된 요, 요거를 정말 일축을 시켰거든요. 여기 좀 굉장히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좀 많이 와 닿았고, 자, 그리고 우리 테슬라 관련돼서 우리가 계속해서 주목을 해보셔야 할 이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들이 있죠. 이 에프에스디가 여러분들 자율주행 요 기능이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요 약자가 뭐냐면 Full, Full Self Drive의 약자거든요. 자, 요 기능이 이젠 중국과 유럽 시장 쪽에도 좀 진출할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미국의 현지 언론 보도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게 아까 제가 이 일론 머스크의 어, 굉장히 인상 깊었던 이 발언을 발췌해 왔잖아요. 그 근거가 바로 요겁니다. 보시면 지금 보고 계신 그래프는 테슬라 차량들이 이 Full Self Driving 요 시스템, 즉 자율주행, 어, 자율주행 시스템을 이용해서 어, 주행한 누적거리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십사 년도 일 분기 기준이에요. 보시면 여기입니다. 여기 요렇게 요렇게 되는데 약 요게 십이억 마일이거든요. 십이억 마일 어, 조금 넘었어요. 자, 근데 보세요. 이제 이십사 년도 이 분기 기준으로 보시면요. 아까 우리가 일 분기 기준으로는 십이억 마일 좀, 어, 살짝 넘었었죠. 근데, 어, 단 삼 개월 만에 이억 마일을 어, 이억 마일을 훨씬 더 초과한 무려 사억 마일을 추가시키면서 보시면 쭉 보시면 십육억 마일을 달성을 시켜주었습니다. 이게 테슬라 입장에서 다 뭐냐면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여러분들 이 에이아이의 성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데이터잖아요. 근데 테슬라는 지구상에서 그 어떠한 기업도 확보하지 못한 그 데이터를 지금 이 테슬라라는 기업만 이 자율주행, 어, 이 데이터를 확보를 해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잘 체감이 안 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구에서 달, 아, 어, 화성까지, 화성까지 거리 있죠? 지구에서 화성까지 거리가 일억, 일억 이천만 과-, 아, 마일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십사 년도 이 분기 기준으로 테슬라의 이 누적 주행 거리는요, 자율주행 누적 거리 수가 십육억 마일을 지금 넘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대충 그냥 암산으로 그냥 비교만 해보셔도 지구에서 화성까지 편도로 약 열한 번에서 열두 번 정도 갈 수 있는 엄청난 거리 데이터가 지금 테슬라 안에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테슬라의 에이아이의 훈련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방금 우리가 이 에프에스디 누적 주행거리 그 그래프와 비슷하게 이 에이아이의 훈련도 또한 엄청나게 가파른 기울기로 지금 파죽지세로 올라가고 있는 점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사람들이 가장 걱정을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만약에 이 자율주행이 상용화가 됐을 때 정말 우리 인간이 안전할 수 있느냐, 이 안정성 문제를 계속해서, 어, 뽑고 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의 이십사 년도 이 분기 차량 안전보고서를 일 분기와 비교한 결과를 같이 놓고 한번 좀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게 이십삼 년도 일 분기부터 이십사 년도 이 분기 때까지 이 안정성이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가장 진한색 파란 색깔 바가 뭐냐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즉 자율주행 기능을 킨 상태에서 운전자 개입 없이 이 차량이 알아서 운전을 하는데 이게 지금 거리거든요, 여러분. 이 거리당 사고가 한 번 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막대 그래프가 길면 길수록 거리가 늘어난 거기 때문에 이 거리가 어 쉽게 말해 길면 길수록 그 안정성이 보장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요 회색깔 보이시죠? 이 회색깔은 이 에프에스디 기능이 없는 일반 차량을 일반, 어, 운전자가 운전을 했을 때 사고를 낸 거리예요. 그러니까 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기능이 얼마나 좀 안정, 안정성이 지금 이제 증명이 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래프다. 여기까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데이터 값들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기능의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이제 다가오는 시월 십일 날 이 테슬라 로보택시에 관련된 기대감은 시장에서 형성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도 이런 부분들 꼭 체크를 해 가시면서 투자를 하신다면 조금 더 탄탄한 투자 아이디어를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 어, 들고요. 차트로 넘어서 같이 한번 좀 보신다면 지금 여러분들 딱 그냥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요 구간쯤에서 계속해서 이 박스권 횡보만 아, 좀 장기간 동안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돌파 시도는 몇 번 있었지만 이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 저항에 밀리면서 다시 한번 박스권 안쪽으로 들어오는 그런 좀 반복적인 패턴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받쳐 들어와 주면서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급등으로 종가를 맞이를 아, 했죠. 자, 그리고 사실 이렇게 좀, 어, 지금 여러분들 이 노란 색깔 박스 보이시나요? 이게 매물대입니다. 이 매물대. 이렇게 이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 저항에 막힐 수밖에 없었던 이유 자체가 가장 두꺼운 매물대가 지금 이 구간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 우선은 그래도 좀 과거와는 좀 다른 게 윗꼬리가 거의 그렇게 달리지 않고 종가를 마무리를 해 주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당겨서 같이 한번 좀 보시면 과거에 이때죠. 이때 당시 이렇게 좀 돌파 시도가 나왔다가 밀리면서 여기 좀 이렇게 고여 있었던 악성 재고들을 다시 한번 추세 반전을 좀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 기간 동안 어느 정도는 소화를 좀 시켜 주었다라고 우리가 좀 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아직 완벽히 박스권 상단 부근 돌파가 나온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과거부터 계속해서 좀 저항에 막혔었던 구간이죠. 한 요 정도 구간, 요 정도 구간쯤에서 우선은 아직까지는 정말 완벽하게 이 구간을 돌파를 해준 적은 없기 때문에 요 근처에선 아직까지 좀 저항에, 아, 저항이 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좀 두꺼운 매물대, 지금 현재 요 근처에 주가 레벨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은 이쪽 부분의 물량들을 좀 다 소화를 시켜줄 수 있는지가 굉장히 좀 중요할 수가 있겠고, 혹시나 저항에 좀 밀리면서 주가 조정이 나온다고 한들 과거에 가, 어, 좀 중요한 가격 구간이었던 한 요 정도 구간이죠. 보시면 이때 당시 좀 지지를 받아주다가 두 번 지지 받아주다가 이탈을 하고 나서부터 좀 저항에 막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한번 돌파를 해주고 나서부터 좀 지지를 받아주는, 지지를 받아주는 그런 모습 보여주다가 또 이 구간에서 또 요 근처에 좀 저항에 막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쪽 가격 구간 레벨 자체가 약 백이십일 선 좀 근처, 어, 요쪽 근처에서 좀 지지를 받아주는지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해 가시면서 투자를 하신다면 조금 더 안전한 투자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여기까지 오늘 영상 정리를 좀 도와드리면서 다가오는 테슬라 시월 십일 로보택시 발표 요 일정까지 추가적인 이슈나 또 새로운 수급들 들어올 때마다 저희 데이업에서 업데이트를 도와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